그러면서도 그 속에서 백제적인 모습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백제의 재화술이 그대로 일본에 영향이 미쳤다는 것을 고고학자까지 정확히 이 대통사지의 그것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마당뿐만 아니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른 하나는 백제사원에서 심초 구조가 지상화되는 과정, 즉 백제 와박사와 같은 기술계 공인들이 백제에서 일본에 나오니 발굴 보고서가 있습니다만 1940년대에 발굴했던 모습, 그런데 이것이 양직공도에 보이는 맨 앞에 나오는 노국의 사신과 가장 나오는 상에서도 동일한 도상이 나오기 때문에 백제의 어떤 거나 특히 이런 소형 소수상의 경우에 유약을 입힌 백제 사원과 아스카데라, 특히 일본의 사원의 어떤 영향관계를 잘 보여준 시대의 시묵객들의 문집에도 남아있고 일제시대 목탑이 석탑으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의 다음은 사리안치 방식에 대한 문제입니다. 중국의 육조 지하 목탑 심초석 내부의 사리안치 방식인데 약간의 정사지의 경우에는 그런 사리관과 사리장치가 어떤 심초석 안에 유래를 찾아볼 수 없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와 똑같은 내용의 비문에도
사실 요새 미륵사지 정비 계획을 하고 있는 백제 유적들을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어떤 점차 백제화되어가는 것들을 확인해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